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일 장, 요한복음 이십일 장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십팔 절에서 이십사 절까지. 제가 한 절 읽고 성도님들 한 절 읽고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습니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내가 젊어서는 스스로 띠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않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이 말씀을 하시거늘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치심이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나를 따르라 하시니.
베드로가 돌이켜 예수께서 사랑하시는 그 제자가 따르는 것을 보니 그는 만찬석에서 예수의 품에 의지하여 주님, 주님을 파는 자가 누구니까 묻던 자더라.
이에 베드로가 그를 보고 예수께 여짜오되 주님, 이 사람은 어떻게 되겠사옵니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가 무슨 상관이냐. 너는 나를 따르라 하시더라.
이 말씀을 형제들에게 나가서 그 제자가 죽지 아니하였다 하였으나 예수의 말씀은 그가 죽지 아니하였다 하신 것이 아니라 내가 올 때까지 그를 머물게 하고자 할지라도 네게 무슨 상관이냐
함께 읽습니다. 이 일들은
하고 이 일들을 기록하는 자가 이 사람이라. 우리는 그의 증언이 참 줄을 아노라.
아멘. 할렐루야. 예수님 선언만 아멘 하시겠습니다. 아멘. 옛날 이 로마 제국은요, 로마 시내 안에는 그 매장지가 없도록 그렇게 음, 금지시켜 놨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로마의 교외의 땅 속에 거대한 그 지하 묘소를 만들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이 지하 사 층 깊이에 그리고 넓이 일 미터 가량의 지하도를 만들고, 그리고 그 좌우 벽에 벽감을 어떻게 층층이 내어서 그 벽감마다 죽은 사람의 유해를 거기에 안치했다라는 겁니다. 이런 형태의 지하 묘소가 거미줄같이 얽혀 있는데 그 로마 교회의 지하 묘소의 총 길이가 거의 약 이십여 킬로미터가 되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그 규모가요, 어마어마한 거죠. 그러니까 그것을 우리는 뭐라고 부릅니까? 카타콤베, 카타콤이라고 그렇게 부릅니다. 그러니까 이 카타콤베가 만들어진 곳의 토양은요, 예외 없이 응애질이라고 합니다. 그 응애질은 토양이 많이 부드러운 거예요. 그래서 뭐 손으로 이렇게 파든지 아니면 뭐 그냥 어떻게 나무로 이렇게 파도 그 땅을 쉽게 팔 수 있는 것이 바로 응애질입니다.
그런데 일단 공기가 그하고 그 흙과 마찰되기 시작하며 그때부터 이것이 돌처럼 굳어진다, 딱딱해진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한 거예요. 그래서 그들은요, 별다른 뭐 기구나 기술 없이도 그냥 그, 그 거대한 그 지하 사 층 깊이의 이 카타콤베를 만들 수 있었다라는 것이죠. 이를테면 우리나라 매장보다 그들의 지하 묘소를 만드는 것이 훨 쉬웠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또 응애질은요, 토양이 공기와 완, 이 만나면서 이, 이 응애 암으로 바뀌는 과정 속에서 수분이나 이러한 것들을 싹 다 어떻게 해요? 이 빨아들이는 그러한 성질이 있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시체가 썩은 냄새나 뭐 물이나 이러한 것들이 그대로 다 빨아들이는 바람에 냄새도 전혀, 이 사람의 썩는 냄새도 전혀 나지 않았다라고 해요. 그래서 사람들은요, 그 안에 들어가서 거기에서 밥도 먹고 그렇게 했다라는 것이죠. 바로 이 카타콤베가 로마의 초기 시절에 이 초대교회 때에 그곳이 뭐 하는 곳이 되었어요? 예배하는 장소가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 네로 황제의 박해로 통하여서 이 기독교인들이 전부 다 어떻게 해요? 밖에서 예배를 드리지 못하니까 이 카타콤으로 들어가서 거기에서 예배를 드렸다라는 겁니다. 카타콤베는 땅속이라 사람들의 눈을 피하기가 용이했을 뿐만 아니라 만약에 이 예배 드리는 것이 걸려도 어떻게 해요? 그 이십 킬로미터가 되는 그곳으로 숨어버리면 그 누구도 잘 찾기가 힘들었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이스투스라고 해서 물고기 그림이나 이런 것들로 통해서 어떻게 해요? 어디 장소에서 예배를 드린다라는 그런 표시도 했다라는 거예요. 왜? 그 지하 그 묘소가 너무나 너무나 이 미로처럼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카타콤베란 지하 묘소라고 우리가 이야기했습니다. 아니, 지하 묘지 세계라고 이야기하는 것이 더 맞을 것입니다. 오른쪽에도 왼쪽에도 위로도 아래도 모든 것이요, 어떻게 온통 죽은 시체들로 가득했다라는 거예요. 땅속 전체가 거대한 죽음 그 자체였다라는 겁니다. 그 죽음 한가운데에 기독교인들은요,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 죽음 속에서 로마의 이 초기 기독교는 시작된 것이죠. 이것은 과연 무엇을 의미하는 것이겠습니까? 여러분, 죽음을 알지 않고서는, 죽음을 직시하지 않고서는, 죽음을 외면하고서는요, 결코 참된 그리스도인이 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저 죽음들이 곧 자신의 모습이요 실제임을 바르게 아는 자만 영원한 생명이신 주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은혜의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것입니다. 초기 로마의 그리스도인들이 이 네로 황제의 핍박을 피해서요, 그곳으로 숨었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우리의 삶이요, 단 뭐 일 분 일 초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되는 것이 하나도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 카타콤, 그러니까 이 카타콤베의 예배를 드리던 때가 거의 주후 육십 년경입니다. 육십 년경. 그러니까 예수님이 돌아가시고도 한 삼십 년이 지난 그때의 시기였다라는 거죠. 그러면 이때 시기에는 여러분, 예수님은 승천하셨고 누, 어, 누구의 시대요? 성령님의 시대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이때 당시부터 여러분, 예수님의 제자들은 뭐에 힘썼어요? 저녁 기도에 힘썼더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기도에 힘썼다, 기도하였다라는 그러한 말은 이 그리스도인들의 삶을 성령께서 모든 길로 인도하셨다라고 생각하면 틀림이 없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를 믿는 사람, 하나님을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 모든 세상사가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다라는 것을 믿는 사람들이 바로 그리스도인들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네로 황제의 박해를 피해서 카타콤으로, 카타콤베로 들어갔지만 여러분, 그 모든 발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이 누구였다라는 거예요? 바로 성령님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성령님께서 그 그리스도인들을 어디에요? 지하 묘소로 그들을 끌어당기고 계셨다라는 것이죠. 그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니죠. 여러분, 우리가 우리의 삶 가운데 죽음을 알지 못하면 제대로 하나님을 섬길 수 없다라는 것을 지금 어떻게 해요? 그리스도인들에게 보여주고 계시는 거예요. 보세요. 이 베드로가 베드로 자신을 위해서 살아갈 때는요, 예수님을 부인하는 그런 자였습니다. 그런데 그가 성령님의 충만함을 받고 기도하고 있는 가운데 그는요, 어떻게 해요? 죽음을 깨닫는, 아, 내가 이 세상에 다가 아니라 죽음 후에 어떤 뭐 하나님이 하나님의 그 천국이 있구나라는 것을 직시하고 깨닫는 그러한 순간 믿음이 완전히 새롭게 되는 그러한 은혜 역사가 이루어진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죽음이라 하는 것은 여러분, 이 땅에 있는 모든 것을 다 두고 가는 그러한 곳입니다. 여러분, 뭐 한 조각 가지고 갈 수 있겠습니까? 우리가 천국 가는데 뭐 가지고 갈 수 있겠습니까? 여러분, 지금 이 죽음을 통해서, 이 지하 감옥을 통해서 너희들이 여러분 봐라, 이 세상의 모든 사람 한 번은 다 죽는다. 그렇다고 해서 저기 봐라, 묘지를 봐라, 뭐 한 개 가져갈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라는 것을 지금 그리스도인들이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초기 그리스도인들이 정말로 예수를 믿는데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라고 이야기해요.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았다. 이 네로 황제의 이 박해는요, 이거는 뭐 말할 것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네로 황제가요, 자기 자신이 어떻게 해요? 그 로마에 불을 내놓고 이 방화범이 누구예요? 네로 황제였다라는 거예요. 나 네로 황제가 여러분 자기 뭐 술 먹고 놀다가 그냥 재미로 불 붙이는 것이 그때에 이, 이 로마에 전부 다 불이 났던 거예요. 대화재가 일어났던 거예요. 그런데 이것이 핍박이 자꾸 어, 이건 누가 냈어 누가 냈어 찾고 찾고 하니까 자기가 곤경에 처하니까 누구한테 이 모든 것을 핑계를 댔는가 하면 그리스도인들이 그렇게 했다라고 했습니다. 그때부터 박해가 시작되는데 말로 할 수 없는 그런 박해가 시작됐다. 여러분, 그만큼 심한 박해가 있으니까요, 어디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지하 감옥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아니, 지하 묘소까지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서 주님께서 지하 묘소까지 들어가면서 그들에게 보여줬던 게 뭐였어요? 인간은 죽을 수뿐이 없다. 죽음을 직시해라 라고 해요. 그래서 죽음을 직시하는 그 믿음을 딱 소유하니까 그 다음부터요, 순교라 하는 것이 여러분 이것이 가장 하나님의 큰 영광이다. 왜? 죽으면 누구 보러 가니까? 예수님 보러 가니까 빨리 조금이라도 더 빨리 가자라는 그런 믿음이 그들한테 어떻게 해요? 그것이 신앙과 믿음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하는 거예요? 야, 예수 믿을래 죽을래? 라고 했을 때, 아, 저는 예수, 예수 믿고 죽겠습니다. 당당하게 그렇게 많은 사람들 앞에서 어떻게 해요? 신앙 고백할 수 있는 그런 그리스도인이 되었다라는 사실이죠. 여러분, 새벽이 동토오는 갈릴리 바다가요, 그 모든 정적을 깨고 주님께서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하셨습니다. 그랬더니 어, 예수님께서 내 양을 먹이라 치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그리고 주님은요, 오늘 본문 십팔 절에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십팔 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네가 젊어서는 수로 띠띠우고 원하는 곳으로 다녔거니와.
늙어서는 내 팔을 벌리리니 남이 내게 띠띠우고 원하지 아니하는 곳으로 데려가리라. 아멘. 여러분, 주님께서 하신 이 말씀의 의미를 십구 절 상반절은요, 이렇게 그 설명하고 계세요. 이 말씀은, 이 말씀을 하심은 베드로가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가르치심이라 라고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이 구절로 인해서 베드로에 대한 예수님의 말씀은 베드로의 순교를 예고하신 것이라고 많은 학자들이 그렇게 해석해요. 맞습니다. 실제로 말년에 베드로가요, 어떻게 뭐 순교를 당해요? 여러분, 십자가를 거꾸로 져서 그런 순교를 당합니다. 그러나 만약 그와 같은 해석의 본문으로부터 여러분 몇 년이요? 몇 수십, 몇, 몇십 년이 흐른 후에 베드로가 순교를 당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자체만 이야기했는가? 그렇지 않다라는 거예요. 그 이 본문을 통해서 여러분 이야기하고자 하는 것이 네가 그렇게 죽을 것이다 라고만 끝난다면 이 본문이 여러분 이때 당시에 베드로가 나이가 뭐 몇 살 됐겠습니까? 이십 대였지 않겠어요? 여러분 이십 대의 이 베드로, 여러분 아직 이십 대들은요, 그리고 젊은 이 청소년 아이들한테 설교할 때 가장 힘든 게 야, 너 죽어서 천국 가야 돼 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왜? 그 아이들은요, 죽음은 아직 나하고 먼 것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입니다. 죽음은 아직 나하고 크게 상관이 없어. 그러니까요, 이 아이들한테 야, 너 죽어서 천국 가야 돼, 천국 가야 돼 하면요, 얘들이 뭐요, 별로 실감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죽어서 천국 가는 것을 이야기하니까 이 아이들이요, 뭐 하는 거예요? 실제적으로 자기한테 어떻게 뭐 와닿는 게 전혀 없어요. 야, 천국이 뭐 죽어서 가는 곳만 천국입니까? 그렇지 않죠. 그렇지 않기 때문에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 가운데 이루며 살아가야 된다는 비전을 가르쳐줘야 되는 젊은 층들입니다. 그러나 우리의 노년층들은 그렇지 않죠. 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그런데 이 베드로 보세요. 이십 대 뭐 중반 뭐 이렇게 안 됐겠어요. 이, 이 뭐 후반이나 이렇게 그 정도뿐이 되지 않았을 것입니다. 그런데 지금 예수님께서 그 베드로에게 뭐라고 이야기해요? 야, 네가 띠 띄우고 나중에 이렇게 죽을 것이다. 이 의미로만 그냥 끝마쳐지면 이 본문을 더욱더 깊이 볼 수 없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즉 시대의 막을 여는 이 사도행전의 이 막을 여는 이 시점에서 이것을 이야기하신 주님의 이유, 그 이유를 우리는요 더욱더 깊이 볼 필요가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이 중요한 순간 주님께서 베드로에게요 어떠한 죽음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것을 일깨워 주셨다면 그것은 몇십 년 후에나 베드로가 닥쳐올 그 순교만을 이야기했을 뿐입니다. 지금 주님께서 본문을 통해서 베드로에게 인생의 본질을 일깨워주고 계시는 거예요. 다시 말해 베드로에게 그 어떤 인간도 예외 없이 죽을 수뿐이 없다. 원치 않을 때에 원치 않는 곳으로 원치 않는 방법으로 느닷없이 엄습한 죽음을 직시하게 해주고 계신다라는 거예요. 죽음의 의미를 각인시켜주고 계시는 것이죠. 베드로가 내가 지금은 젊으리라 할지라도 너 역시 반드시 무덤 속으로 들어갈 수뿐이 없다라는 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므로 이 공허한 이 갈릴리, 갈릴리로 대변되는 이 세상의 것을 움켜쥐지 말고 온전히 하나님의 영광 위하여 살아라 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보세요. 주님께서 너희가, 네가 다시 나에게로 돌아올 것이다. 그때 가지고 올 수 있는 것은 온전히 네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린 그것뿐이 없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앞에 서면 우리도 셈을 합니다. 셈을 해요. 그 셈을 할 때 여러분 주님께 내가 여러분 내가 얼마만에 부자입니다. 내가 이만큼을 벌었습니다. 이거 이야기하겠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네가 얼만큼 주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았나, 이것을 이야기하는 거예요. 베드로가 그것을 그때부터 깨닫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베드로는요, 뭐예요? 그때부터 복음을 증거하기 시작했다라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베드로가 무식쟁이 베드로입니다.
그냥 어떻게 해요? 그 뭐 어부 뭐 물고기만 낚는 그런 어부질만 하던 그러한 사람입니다. 그런데요, 사도행전 우리가 살펴봤지만 사도행전 이 장 삼 장 가보세요. 베드로의 그 설교를 한번 들어보세요. 여러분, 베드로의 설교를 듣고 돌아온 영혼들이 삼천 명, 오천 명이 되었더라라고 그렇게 밝혀내고 있다라는 사실입니다. 어떻게 베드로가 이렇게 바뀔 수 있죠? 여러분, 어떠한 사건과 어떠한 여러분 변화의 바람이 없으면 여러분 그렇게 할 수가 없는 그러한 존재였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베드로가 지금 주님께서 뭐를 보여주시는 거예요? 어? 야, 너 지금까지 이 세상의 것을 위해서 살았냐? 이제 그러지 마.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저 죽어가는 모든 것들 봐라. 하나님의 영광만이 너에게 남는 것이다. 여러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는데도, 인생을 살아가는데도 여러분, 돈을 많이 벌면 여러분 우리가 막 마음의 평안과 평강과 기쁨이 넘쳐날 것 같잖아요. 내가 부족한 것이 막 채워지면 여러분 뭐 내 안에 평강과 기쁨이 넘쳐날 것 같잖아요. 그런데요, 내가 가지면 가질수록 더 공허해진다는 것을 여러분 깨달아 아시기 바랍니다. 내가 뭔가가 더 가지고 가지고 있으면 그것 때문에 더 불안하다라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런데 전혀 불안하지 않을 때가 언제인지 아십니까? 바로 성령 충만할 때입니다. 그러니까 이 성령 충만할 때, 그래서 오늘 본문을 가리켜서 성령 충만한 자는 어떠한 자인가 라고 우리에게 묻는다면 여러분, 죽음을 직시하는 자가 바로 성령 충만한 자이다. 왜? 이 세상의 것을 어떻게 해요? 이 세상의 것이 다라고 그렇게 세상을 따라가지 않기 때문입니다. 세상을 따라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따라갈 때에 우리의 삶은요, 주님 오실 때까지 여러분 비전과 꿈을 안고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사람들이 된다라는 사실이죠. 할렐루야. 여러분, 이러한 멈춤이 없는 그러한 우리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래서요, 오늘 본문에 여러분 누가 과연 성령 충만한 사람이겠습니까? 여러분 보십시오. 이 세상이 실은 거대한 카타콤베임을 보이십니까? 그 속에 시체로 누워있는 자신의 모습이 보입니까? 이 세상에 그 무엇도 가져가지 못한 채 철저하게 빈손으로 누워있는 자신을 보십니까? 바로 그 사람이 성령 충만한 사람이다. 여러분, 그 죽음과 죽음의 의미를 직시하고 있는 그 사람은 날마다 주님을 따라 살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기에 죽음을 아는 자의 삶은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그런 삶이다. 여러분, 사람이 가장 무서워하는 것이 죽음입니다. 그러나 예수 믿는 성령 충만한 자는 그 죽음 너머에 주님께서 주시는 그 행복을 바라볼 수 있는 자입니다. 할렐루야. 그래서요, 이 땅에 사시면서 여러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아가는 그러한 주의 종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